말해봐요. Yo, check one.
Yes, check. Mic two, mic three, three check, two check, check check.
잠깐만요. 그리고 저희 이것도 찍어야 돼요.
치키 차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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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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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키 치키 차카 차카.
애들 기습으로 있는 거예요. 그 쌤은 상처로 얻은 은혜와 성장이 무엇인가요?
일단 제가 얻은 상처는 뭐냐면요. 제가 이제 태국에 오면서 부모님들이랑 방콕에서 이제 1년 반 동안 산 후에 이제 6학년이라는 좀 다소 어린 나이에 엄마 아빠랑 떨어져서 살게 됐어요. 이게 제가 학교 때문에 저희 엄마 아빠가 하도 좀 외진데에서 사셔서 제가 거기서 공부를 할 수 있는 여유가 마땅치가 않아가지고 저는 치앙마이 가게 되고 어머니 아버지는 이제 우본 라차타니라는 지역으로 쭉 가셨는데 이제 6학년이면 살짝 되게 사랑을 받아야 되고 엄마 아빠랑 되게 막 놀아야 되고 막 그런 시기인데 저는 뭐라 해야 되지? 약간 그런 걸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 제일 정말 우리 반 애들이 되게 부러웠던 게 뭐냐면은 아침에 이제 엄마 아빠 차를 타고 엄마 아빠가 이제 학교에 보내주고 이제 잘가 안녕 그리고 막 안아주고 화이팅 해주고 그런 게 저는 진짜 매일매일 너무 부러웠거든요. 뭐냐면은 아, 나는 왜 엄마 아빠, 나는 왜 우리 엄마 아빠는 이렇게 선교사가 되셔가지고 나 학교 가는데 마중도 안 해주시고 다른 애들은 다 안아주고 화이팅 해주고 하는데 왜 나는 그런 게 없지? 우리 엄마 아빠는 왜 나를 이렇게 떨어뜨리셔가지고 왜 나를 이렇게 되게 혼자서 되게 외롭게 하실까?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한참 사춘기 때이기도 하고 그래서 되게 많이 외로움을 많이 타고 그리고 힘든 시간들을 좀 많이 보냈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이제 살짝 안 좋은 습관들이 약간 생기고 그리고 이제 약간 분노 조절 장애도 살짝 생겼던 것 같아요. 그때 그래서 화날 때, 그러니까 막 별거 아닌 거에 대해서 되게 막 화가 막 나가지고 막 옆에 있는 벽을 막 치다가 막 손에서 막 피가 나고 막 그러니까는 기숙사 부모님들이 이제 아, 유신이 이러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약간 기숙사에다가 막 샌드백도 달아주실 정도로 살짝 되게 막 심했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되게 많은 상처를 엄마 아빠한테 받고, 그냥 이제 엄마 아빠가 뭘 해서 내가 상처를 받은 게 아니라 뭘 안 하셔서 되게 많이 상처를 받았던 것 같아요. 방학 때마다 엄마 아빠를 보러 가기는 했는데 또 그때마다 또 엄마 아빠의 나름 이제 일과 그리고 그런 것 때문에 그냥 나는 엄마 아빠랑 살짝 놀고 재밌는 시간 보내고 싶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되게 많이 노력을 하셨던 것 같은데요. 근데 그때는 이제 하도 어렸으니까는 생각이 약간 아, 엄마 아빠는 항상 일에만 치여 사시는구나. 약간 항상 아, 나보다 이제 태국 사람들을 좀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그리고 되게 태국 애들을 되게 사랑하시는구나. 약간 그런 소외감을 느끼고, 그리고 저한테 동생이 또 하나 있는데 약간 아, 왜 엄마 아빠는 동생이랑 나랑 이렇게 신경을 안 쓰시지? 그리고 네, 그런 생각들을 되게 많이 하고 또 방학 때는 또 좀 같이 보면 되게 좋은 얼굴로 보면 좋은데 부모님들도 되게 일에 좀 힘드셨는지 되게 제가 잘 못하기도 했지만 좀 많이 혼났었어요, 방학 때. 그래서 약간 방학 때 살짝 아, 엄마 아빠랑 이번에 만나면 이거 이거 하고 되게 엄마 아빠랑 이렇게 재밌게 놀아야지 이런 생각하면은 약간 이 방학 때 막상 가보면은 엄마 아빠는 이제 약간 좀 화를 내시고 그리고 그냥 뭐 혼내시고 막 그러면서 이제 큰 소리 내치면은 이제 저는 이제 감정에 또 빠져가지고 저 혼자서 막 벽 막 치고 있고 막 약간 그런 모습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그거를 이제 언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셨냐면은요, 제가 안식년을 갔었어요. 안식년을 제가 10학년 때, 고등학교 1학년 때 이제 엄마 아빠랑 가게 됐는데, 미국으로 가게 됐는데 그때도 이제 엄마 아빠랑 이제 살게 된다는 마음에 이제 되게 들떠 있었고 그랬었는데, 이제 막상 살아보니까는 서로 너무 잘 몰랐던 것 같아요. 부딪히는 일이 너무 많았었고, 제가 기대했던 삶이랑은 살짝 너무 달랐어서 저는 되게 막 화목하고 되게 엄마 아빠 되게 사랑해주고 그랬을 줄 알았는데 약간 좀 동생이 워낙 좀 잘해가지고 약간 저랑 많이 비교를 하시고 막 그랬어서 또 그때 또 가족한테서부터 되게 많이 상처를 좀 심하게 받았었는데, 이게 제가 창조과학을 제가 배우면서 이제 제가 저희 가족이 그랜드 캐년에 투어를 가게 되는 그런 계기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이제 그때 살짝 이제 하나님이랑 되게 많이 가까워지는 시기였던 게 뭐냐면은, 내가 하나님 보여주시면 믿을게요 약간 이런 식이었었는데, 와, 근데 이게 창조과학을 막 배우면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막 그런 게 막 이해가 되는 거예요. 막 화석을 통해서, 그리고 자연의 그런 형성을 통해서 되게 와, 이게 정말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약간 이제 딱 그랜드 캐년에 이제 간 날이었어요. 간 날이었는데 이제 딱 그랜드 캐년에 딱 섰는데, 와, 이게 와, 그때 이제 저는 약간 아, 하나님 정말 계시는구나 약간 그거를 딱 확신을 하고 그 앞에 놓여 있는 그런 광경들이 배운 게 머릿속에서 쑥쑥 지나가면서 아, 정말 하나님은 계시는 분이고 정말 하나님이시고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구나 이렇게 깨달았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아, 되게 좋은 마음으로 갖고 이제 아, 하나님 살아계셔 하고 이제 내려가고 이제 그랜드 캐년에서 이제 내려가는 도중에 저는 버스에서 약간 심호흡이 가파지면서 이제 약간 이상한 느낌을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랜드 캐년 근처에 있는 이제 숙소에 갔어요. 내려갔는데 이제 그 숙소에서 계속 호흡이 가파라지면서 계속 가면서 약간 호흡이 이제 어느 정도로 빨라지면 살짝 막 이렇게 호흡을 해야 될 정도로 제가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막 폐가 막 제가 폐가 하나밖에 없거든요. 태어났을 때부터 살짝 가진 병이 있어가지고 그런데 이제 그때 솔직히 약간 아, 이제 하나님께서 날 부르시나 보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왜냐하면 아, 이제 하나님도 진짜 있는 것을 알고 이제 알겠다, 이제 하나님께서 날 부르시려 하나 보다 해서 그때부터 약간 이제 피를 토하고 이제 호흡이 계속 가파라지고 하니까는 이제 엄마 주위에 이제 같이 투어 갔던 사람들은 되게 막 패닉하면서 빨리 빨리 유신이 병원 데려가야 돼 약간 이런 식이었어서 이제 <clears throat> 그랜드 캐니언 근처에 있는 병원에 데려가셨어요. 그래서 그래도 이제 그 산소호흡기를 끼고 이제 무사히 하룻밤을 보냈어요. 아무 피토를 하긴 했지만 그래도 아무 탈 없이 하룻밤을 보냈는데, 근데 그 다음 날에 제가 너무 심해져가지고 피를 토하는 게 너무 잦아지고 이제 산소호흡기를 그 병원에 있는 맥시멈으로 했는데도 숨이 가풀어지다 보니까는 다른 병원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선교사고 그리고 저희가 선교사이면서 이제 돈이 없는 걸 알고 제가 그런 걸 아니까는 다른 병원에서 주위의 병원에서 저를 받으려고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 되게 위독한 상황에서 2시간이라는 시간을 되게 제가 정말 힘들게 보냈는데 정말 그 2시간 동안 되게 엄청나게 힘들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clears throat> 다행히 이제 네바다에 있는 네바다 병원에서 저를 받아주겠다고 정말 감사하게도 이제 그렇게 돼서 이제 정말 신비로운 체험을 하게 됐는데 그때 그랜드 캐니언 병원에서 네바다를 가는 그 네바다 병원까지 가는데 저는 비행기 앰뷸런스를 타고 그랜드 캐니언을 횡단하는 그런 아주 신비로운 일을 경험을 하고, 아, 정말 그때 그 경치를 잊지를 못하는 게 약간 이제 새벽? 아침? 이제 해가 이제 뜨는 그 시간에 제가 그 그랜드 캐년을 이게 지나가는데, 비행기 타고 지나가는데, 와, 아빠랑 같이 가는데 아빠도 살짝 넋놓고 그걸 보고 계시더라고요. 창문 밖을. 얼마나 예뻤냐면은 정말 세상에서 더 예쁜 환경을, 그 경치를 볼 수 없었을 것 같아요. 이제 가는 도중에 이제 그랜드 캐년 보고 전 잠을 들어가지고 이제 잠에서 일어나니까는 이제 네바다 병원에 이제 이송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일어났는데 그래도 이게 살짝 호흡이 약간 가파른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이 나를 도와주겠다고 아마 약물 투여를 하신 것 같은데 그 약물 투여를 한 10분 후에 제 심장이 되게 빨리 뛰기 시작하면서 숨은 더 가파라지고 심장은 더 빨리 뛰고 하면서 저는 계속 아, 왜 약물 투여했어? 여기까지밖에 기억이 안 났어요. 한국어로 진짜 그냥 아, 왜 약물 투여하셨어요? 이거 나랑 안 맞는 거예요! 하고 기억이 없어요, 저는. 그리고 나서 이제 저는 되게 일어난 게 뭐냐면은 딱 일어났어요. 되게 화창한 날씨에 그냥 아, 한숨 잤구나 하고 딱 일어났는데 주위에는 되게 사람들이 많이 와 있고 되게 기도를 하고 계시고 엄마 얼굴은 퉁퉁 부어 있고 그런 환경을 볼 수 있었는데 뭔 일이라고 저희가 물어봤는데 엄마가 이제 제가 무의식으로 4일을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심지어 이제 제가 깨어나도 약물 투하를 너무 많이 한 상태이기 때문에 제 뇌에 약간 타격이 와서 기억들이 다 없어졌을 수도 있다고 의사가 되게 말하고 있어서 이제 엄마 아빠도 되게 마음의 준비를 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일어났는데 다행히도 아무 탈 없이 이제 일어났어요. 그때 이제 생각난 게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날 통해서 뭔가 하시려나 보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때 내가 막 이렇게 막 죽을 고비에 넘기면서까지 나를 살리신 이유가 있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때 내 옆에서 간호하고 계셨던 엄마의 모습을 보면서 그래, 그래도 내가 이분들 아들이긴 아들이구나 하면서 엄마 아빠가 날 정말 사랑하시긴 하네 약간 이러면서 이제 속에서 엄마 아빠한테 되게 미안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되게 많은 반항심에 엄마 아빠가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놀러만 다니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살짝 제 마음에 뭐라 그래야지, 살짝 처음 느껴보는 그런 평안이 제 속에 있었어요. 그 병원 안에서. 그리고 제가 깨어난 후로 이제 한 달 동안 더 병원에 있었는데 엄마 아빠랑 번갈아 가면서 저를 되게 간호해 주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 사랑을 많이 받았고 약간 제가 그 전에 살아오면서 못 받았던 사랑을 그 병원 안에서 한 달 안에 다 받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엄마 아빠의 관계는 되게 많이 좋아지고 저 스스로도 이제 엄마 아빠를 욕하고 부모님을 이제 약간 증오한 그런 거에 대해서 하나님께 회개하는 계기가 되기도 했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병원에 있으면서 읽었던 말씀 중에 레위기를 읽고 있었는데 그 레위기를 읽으면서 정말 마음이 불타오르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벅차고 되게 흥분이 됐어요. 레위기를 읽으면서 아, 이게 나를 다시 살리신 이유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그랜드 캐년을 딱 다 보여주시고 나를 다시 죽이시고 다시 살게 하신 이유가 이 레위인처럼 살아가라고 나를 다시 살리셨구나. 이런 느낌을 이런 약간 부르심이라 해야 되나? 아니면은 약간 저한테 그 끌어오는 그런 뭔가를 받으면서 하나님께 기도드렸던 게 뭐냐면은, 하나님, 제가 이 세상에서 제일 가는 레위인이 되겠습니다. 내가 오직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기쁘게 해드리는데 제 몸 한번 바쳐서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기도를 드렸어요. 그 병원 안에서. 그랬으면서 이제 그 후로부터 이제 살짝 이제 엄마 아빠의 관계도 <laughs> 되게 언제 우리 사이 나빠지는 듯이 약간 좋아지기도 하고 이제 하나님과는 <laughs> 막 더 뜨거워지면서 이제 이렇게 한인교회를 다니고 있었는데 한인교회에서 이제 그 몇 명 안 되는 애들이랑 같이 찬양 인도를 하면서 와, 전 콘티를 그렇게 열심히 짠 적이 없거든요. 이틀 밤새 가면서 콘티를 짰어요. 5곡 뽑는데 그냥 한 콘티 하나 짜겠다고 찬양 막 100개씩 듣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지금 그러니까 반성해야죠. 지금은 그러지도 않고 있으니까. 근데 약간 그게 저만의 되게 저의 상처를 받고 하나님께서 저를 치유해 주신 그런 모먼트였던 것 같습니다. 네.